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명절 지나고 처음 이제 열린 우리 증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미국 증시가 연휴 초반부터 계속 강하게 밀어올리다가 오늘 조금 이상하게 이제 마무리가 됐거든요. 오늘 보합권에서 이제 움직이면서 상승 추세가 이제 꺾이는구나. 게다가 오늘 장중에 계속해서 이제 선물 지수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이제 선물 지수가 하락하면서 계속 낙폭을 키워가는 걸 보고 오늘 어쩌면 우리 증시가 전강후약을 보여주면서 처음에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뒤로 갈수록 좀 많이 눌리는 그런 모습으로 상승폭을 상당히 많이 반납하지 않을까라고 아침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장중의 흐름을 보면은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고요. 오늘 이런 이제 오늘처럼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은 이거는 기관이 아니라 이건 외국인들에 의한 그냥 앞뒤 안 보고 쟁여놓는 그런 그냥 막 프로그래밍 걸어가지고 가격 보지 않고 주가 흐름 보지 않고 그냥 막 타타타타닥 막 매수를 체결해버리는 오전 장에서. 그래서 오늘 주요 이제 오늘 우리 증시에서 좀 큰 상승을 보여줬던 주요 종목들 보면은 외국인의 수급이 오전에 이미 개장하고 1시간 이내에 그냥 다 게임을 끝내버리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장에서 외국인들이 프로그래밍을 거는, 그리고 엄청 빠른 속도로 매수를 할 때 개인들이 대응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거는 너무 어렵다고 보고요. 또 그 선물 지수가 계속 낙폭을 키워가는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정말 이제 어떤 시장의 선행지표 같은 것들과 반대의 움직임, 그러니까 마치 이건 뭐냐면 명절 때 미국 증시가 굉장히 많이 올려놓은 것을 단숨에 일단 만회해놓고 보자 이런 느낌으로 막 프로그래밍 걸려있는 그런 매수 세력이 개장 직후 1시간 이내에 그냥 사고 싶었던, 사려고 했던 종목을 다 사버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럴 때는 매수를 하려면 오전장에 개장하고 시작하고 거래량이 팍팍 막 튀어오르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사야 되거든요. 그런 방법 말고는 대응하기 어려워요. 이거는 보면서 따라가는 거는 말도 안 되고요. 역시 매수를 할 때도 내가 이제 좀 관심 있게 봤던 종목들 아니면은 아예 그냥 조건 검색 같은 것에서 뭐 거래량을 아예 뭐 체크를 해가지고 대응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그런 거 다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전날 대비해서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 제일 강한 종목들을 쫓아 사는 방법밖에 없는, 그래서 뭐 한 3% 정도 수익 내고 팔겠다, 뭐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아예 길게 보고 좀 장기로 가는 전략이 또 오늘 가능했다고 보는데, 그렇지만 그것도 오늘 이따 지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를 올려놓고 정확하게 121선에서 더 나아가지 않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오늘 밤 미국 증시라든가 시장의 상황을 좀 보자 이런 느낌의 단숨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쉬어가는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하면 이거는 함정에 빠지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에서는 너무너무 어려운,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뭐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뭐 못 사서 안타깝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오늘 뭐 종목들 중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수익을 좀 내던 종목 대형주 하나가 오늘 약간 빠졌을 뿐 나머지가 다 올랐고, 이제 2차전지 관련 종목은 오늘 4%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다른 그 워낙에 잘 간 종목들이 많이 있었지만 또 제가 이번 주말에 연휴 기간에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막 날아갔어요. 날아다녔습니다. 상한가 종목도 오늘 뭐 여럿 있었고요. 그래서 야, 이 주도주라든가 최근에 수급이라든가 이런 영상들 제가 이번 주말에 언급했던 종목들이 오늘 뭐 대거 날아다녔는데, 그런 거를 보면은 아, 잘 가는 애들이 지금은 일단은 잘 가는 그런, 잘 가는 애들이 계속 잘 가는 그런 시장이구나. 이걸 또 한번 절실히 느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528종목이 올랐고 330종목이 빠졌습니다. 1.39% 올랐고요. 코스피 100이 1.78% 올랐으니까 대형주들의 흐름이 더 훨씬 좋았죠. 그리고 코스닥은 1082종목이 올랐고 386종목이 빠져서 2%가 올랐고, 코스닥 150은 2.18%가 올랐으니까 역시 대형주들 흐름이 좋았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매도를 했는데 코스피에서 외국인의 흐름이 아주 강하게 들어왔고 코스닥은 기관이 들어왔는데 특히 금투가 굉장히 강한 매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선물지수는 지금 0.6%대 빠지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이 0.3%대 하락을 하면서 1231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국제유가는 1.83% 내려서 80달러 초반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연휴 기간에 다음번 연준 회의에서 0.25%포인트, 그러니까 25 basis point 인상이 유력해짐에 따라서 강세를 보인 미국 증시의 상승분을 반영하면서 상승 출발한 이후 환율이 하락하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의 전기전자 중심으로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3일 연속 상승 마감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연휴 기간에 나스닥이 강세를 보임에 따라서 소프트웨어와 IT 등을 중심으로 기관 외국인의 동반 매수가 들어왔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들 보면은 코스피는 삼바하고 포스코홀딩스 두 종목만 빠졌고 나머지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는데, 특히 SK하이닉스, LG화학, 삼성 SDI, 최근에 2차전지 대형주를 비롯해서 반도체도 좀 많이 빠졌던 SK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이 4%대 급등이 나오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스튜디오 드래곤, CJ ENM, SM 세 종목만 빼고 세 종목만 빠졌고 나머지가 다 올랐는데, 특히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늘 14%대 상승. 그러나 시초가가 15%대 상승이었기 때문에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쫓아 사기는 정말 부담스럽고 이제 하락을 걱정할 그런 타이밍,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또 LNF가 6%대 상승, 또 에코프로가 한 4% 정도, 리노공업이 4.8%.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하고 반도체 딱 두 업종에서 오늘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6위부터 30위를 보면은 역시 케어젠, 씨젠 두 종목만 빠졌고 나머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한가, 오늘 로봇, AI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동진쎄미켐, 그 다음에 원익 IPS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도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왔고 위메이드도 4%대 상승이 나왔네요. 업종을 보면은 코스피는 전기전자업종이 제일 좋았는데 써니전자 27%대, 대덕전자 8%대, 삼화전자 7%대 올랐고요. 통신업종이 제일 안 좋았는데 LGU플러스가 마이너스 2%대, SK텔레콤이 마이너스 1.71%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소프트웨어 업종이 5%대, 업종이 5%대 올랐습니다. CE랩, 안랩, 코난테크놀로지가 상한가, 또 셀바스 AI가 18%대 올랐고요. 밑에 보시면 뭐 알체라라든가 최근에 뭐 로보티즈라든가 이런 종목도 좋은 흐름이 오늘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고요. 또 오락 문화업종 제일 최근에 잘 갔는데 오늘 빠졌습니다. 레몽레인이 마이너스 4%대, 큐브엔터와 SM이 마이너스 3%대 하락이 났네요.
코스피 의약 상승 종목은 오리엔트바이오 3%대 오른 거 말고는 뭐 큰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빠진 종목은 일동홀딩스와 바이오노트가 마이너스 2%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유틸렉스가 7%대, 바이오플러스가 6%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피플바이오하고 애니젠 두 종목이 마이너스 4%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AI 관련주들이 뭐 코난테크놀로지, 알체라 아까 보여드렸던 것 말고도 뭐 너무 많아가지고요. 오늘 그 뭐 트윔도 그랬고 뭐 여러 이 관련 약간이라도 이 연관이 있는 종목들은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오픈엣지 아까 그 저 소프트웨어 업종을 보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가 뭐 셀바스 AI 같은 종목도 그랬고, 아 진짜 오늘 이 정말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날아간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너무 많이 올랐는데요. MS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마존, 구글과의 경쟁에 쓸 무기로 AI 인공지능 기술을 낙점하고 오픈 AI에 앞으로 수년 동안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했다는 보도가 딱 나오고 나서 이 업종의 외국인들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지금 12조, 우리나라 돈으로 12조 원대 투자를 하겠다고 이제 나왔는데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AI 관련된 종목들에 좀 좋은 영향을 미칠 거고 당분간 시장에서 가장 강한 테마를 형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늘 또 엄청났죠. 그래서 지금 그 사모펀드인 이제 특수 목적법인인 덴티스트리 인베스트먼트 주식회사가 19만 원, 주당 19만 원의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 주당 19만 원이면 지금 현재 주가보다 한참 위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뻥 튀어오른 거죠. 지금 오늘 종가보다도 오늘 뭐 종가보다 16만 원대, 17만 원대 이런 가격대보다 훨씬 비싸다 보니까 주가가 잘 갈 수밖에 없는 거죠. 19만 원에 사준다는데 19만 원보다 싸게 사기만 하면 무조건 이익이니까 좋은 흐름이 나왔고 오늘 뭐 15%대 상승 출발해서 약간 눌렸지만 전혀 그 강세가 꺾이지 않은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는 한 단계 이제 그 스텝이 이제 up 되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계속 더 갈 수 있을까? 이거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오스템 임플란트의 후광으로 그 다른 업종 내 2등, 3등, 4등, 덴티움, 덴티스, 뭐 레이, 디오 뭐 이런 종목들이 다 잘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오스템 임플란트 인수에 나선 유니슨과 MBK가 주당 19만 원에 매수를 하기로 했고, 특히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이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것을 소액 주주들에게 동일하게 제공한다. 이게 상당히 이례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마음고생 심했던 소액주주에 대해서 주당 19만 원의 인수를 모두 다 같이 하면서 경영권 프리미엄을 적용하고, 그래서 소액주주들이 다 같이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이 사모펀드 관계자가 얘기를 했다는 거죠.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오늘 그 AI와 그다음에 임플란트 관련주 말고 그다음에 2차전지 배터리 종목들이 좋았는데, 이거는 이제 테슬라 주가 보면은 올해 들어서 101달러까지 떨어졌던 게 140달러 넘어섰거든요. 그러면은 40% 정도의 수익이 났고, 최근에 한 2주일 사이에 한 30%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100달러대 초반에 매수했다면, 뭐 101달러에 샀다면 지금 40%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또 우리 연휴 기간 동안에 이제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반등으로 2차전지 종목들이 대부분이 올랐고, 대형주들도 좋았지만 중형주, 4%대 이상의 수익은 뭐 많이 나왔어요, 오늘. 그래서 저도 지금 2차전지 추천해드리고 갖고 있는 종목이 오늘 4% 상승이 나왔고 좋은 흐름이 이어졌는데, 2차전지는 분명히 잘 갈 업종이기는 한데 그동안에 많이 눌려 있어서 이제 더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오늘처럼 반등이 나온 때에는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수급 보니까 대부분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의 매수 이런 흐름이 나왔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그 마지막 단추를 꿰은 업종은 반도체. 그 반도체는 뭐 여러 가지 지금 싸다는 게 가장 좋은 이제 좋은 자리인데, 여기 이제 KB증권에서 감산 효과, 그다음에 재고의 감소, 그다음에 가격 하락세가 둔화되는 그 시점이 반도체 사이클을 보았을 때 주가가 바닥이더라 하는 것을 지난 20년 동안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걸 얘기를 했고요. 진짜로 그 뭐 SK 하이닉스도 그렇고 지금 그 증권사들 리포트 보면은 와, 이건 정말 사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도 4%대 올랐고, 지금 주가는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을 때 이거보다 더 안 좋겠어? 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의 이제 어떤 그 주요 테마라고 봤을 때 하나가 AI, 하나가 임플란트, 하나가 2차전지, 하나가 반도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을 보면은 셀트리온이 외국인 매수가 4일 연속 나왔고 오늘 외국인들의 5만 주 가까운 매수가 들어오면서 2,000원이 올랐고요. 헬스케어는 외국인은 약간 매도를 했지만 기관이 세게 들어왔죠. 금투가 62,000주 매수를 하면서 400원 올랐습니다. 제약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가 들어왔는데 외국인은 뭐 별로 많이 안 샀고 기관이 금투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매수가 들어왔죠. 세게 600원 올랐습니다. 위메이드는 외국인이 35,000주 쾅 들어오면서 1,450원을 올렸고요. 에코프로비엠도 외국인이 13만 5천 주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매수, 하루 매수량으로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오면서 2,300원이 쫙 올라왔고 10만원대 돌파를 했죠. 강원랜드는 외국인 기관의 양 매도, 개인만 매수하면서 50원이 빠졌습니다. 자, 오늘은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미 그 2022년 들어서 이제 박스권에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주가 일봉 차트를 보지 말고 주봉 정도, 일주일 정도를 모아놓고 보면은 이렇게 큰 흐름을 읽을 수 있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이 주봉 차트 안에서 대체로 더 빠지지도 않고 더 오르지도 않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이렇게 주봉 차트 정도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더 빠지지 않는 자리, 그러니까 지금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 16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16만 원 정도의 주가가 가까워 오면 이건 매수, 그냥 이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헬스케어는 오히려 사실은 저 위쪽에 있는 가장 긴 매물대 안에서 놀았어야 되는데 그 자리가 이제 2022년 1월에 빠졌고요. 깨져 내려왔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 아래쪽 매물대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바닥은 61,000원, 고점은 72,000원 정도였는데 이게 이번에 다시 또 이제 작년 12월에 그 하향 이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더 밀려 내려가면 아마 아래쪽 매물대 밑에까지 빠져야 되는데, 이거는 최근에 2022년에는 지난번 이때가 이제 5월 초에 2주 동안 있었던 거 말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61,000원, 한 6만원 밑에 5만원대에서는 매수를 하면 이거는 다시 6만원대, 61,000원대 위로 올라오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약은 제가 동그라미 쳐놨는데요. 지금 길게 뻗어 있는 이 매물대에 이제 상단이 딱 선을 연결해 보면 6만 8천 원 정도 되는데, 여기가 9월달, 9월 중순에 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번에는 여기가 저항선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6월, 작년에 5월부터 6월까지 이 지지를 했던 이 동그라미의 앞부분, 짧은 동그라미 보면 그 지지가 깨지면서 이제 그 부분이 저항이 되고 있고요. 그게 9월부터 지금 1월까지 4개월, 9, 10, 11, 12, 5개월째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이거를 깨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6만 8천 원쯤 되는 자리, 6만 7천 원대 후반. 그래서 이 구간을 상승 돌파하면 이제 위쪽에 8만 6천 원 부근까지 이제 또 다른 시간, 긴 또 싸움의 시간이 이어지게 된다. 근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요, 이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올해 안에는 분명히 당연히 돌파를 할 거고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텐데 그게 언제쯤인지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지금 이 노란색 20주 라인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이 20주 라인을 돌리면서 완만하게 돌다가 그 다음에 호재, 어떤 실적이 됐든 뭐 계약이 됐든 어떤 호재가 나오면서 위쪽으로 올린 뒤에는 상승세로 바뀌게 될 거고, 지금 최하단 자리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더 이상 이 매물대 제가 볼 때는 아까 셀트리온 헬스케어처럼 이제 6만 7천 원대 밑에서는 셀트리온 제약도 뭐 매수를 했을 때 크게 손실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약 위메이드를 보면 위메이드는 아주 선명합니다. 그래서 3만원 바닥으로 그 다음에 지금 위쪽에 주봉으로 봐도 이제 240주 봉이 240주 선이 4만원 정도 되는 자리. 그래서 제가 지난번 일봉 차트로 보여드렸던 위아래 매물대 상단 하단이 일리가 있는 얘기거든요. 주봉으로 봐도 240주 라인이 4만원. 그리고 저점에 매물대 하단 자리가 3만원. 그래서 그 구간에서 움직이게 되고, 지금도 음봉 나오고, 지난주 음봉 나오고 나니까 바로 반등이 나왔죠. 4%대. 그래서 결국 4만원 가까이 가면은 여기서 또 올라가느냐 밀려 내려오느냐, 그게 또 관건이 될 가능성이, 그 자리 4만원을 놓고 공방이 펼쳐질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가운데 이 오늘 의미가 있는 게, 가운데 지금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죠. 이게 10만원, 10만 1,000원 정도 되는 자리인데 여기를 강하게 상승 돌파해 버렸어요. 오늘 시초가가 아예 10만 600원. 그래서 10만 1,700원에 마감했으니까 이제 양봉을 만들어낸 건데, 이렇게 되면 이번 주에 이제 여기 노란색 20주 라인이 보이죠. 여기가 10만 2,500원. 그러면 내일이든 뭐 모레든 며칠 남지 않은 이틀 남은 이번 주 동안에 10만 2,500원을 회복하고 끝날 가능성이 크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60주 라인 10만 7,800원, 10만 8,000원쯤 되는 자리까지 이제 다음 주에 끌어올릴 그런 그 노림수를 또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아마 10만 8,000원 부근까지 올라가면은 좀 밀릴 거예요. 다음 주에는 그럴 수도 있는 구간이고, 이번 주에 10만 2,500원 20주 라인 위로 주말 그러니까 그 27일 종가가 그 위로 올라타느냐, 이거를 좀 확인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 다음에 강원랜드는 비슷하게 지금 위아래 이 가장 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과정, 아래쪽에 23,300원이 저점, 24,500원이 고점인데 중간에 이제 20주 라인이 23,900원, 23,960원입니다. 그래서 24,000원 부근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음봉을 하나씩 이제 두드려 맞는 그런 구간인데, 24,000원을 깨지 못하진 않을 거고요. 아마 지금 주말에 보여드렸다시피 GKL이나 파라다이스 같은 종목들은 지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강원랜드도 아마 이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면 이제 다시 상승 구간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적이 어느 정도로 나오게 되나, 이걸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게 만약에 실적에서 어느 정도 시장에 신뢰를 심어준다 그러면 강원랜드는 또 다시 상승 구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상당히 중요한데요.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자, 라인 두 개 매물대인데 보여드리면 지금 오늘 날아올랐어요. 그죠? 붕 떠서 이 두 개, 이 가운데 구간으로 뛰어 점프해서 올라갔습니다. 2400포인트에서 2460포인트 사이인데 오늘 33포인트 넘게 오르면서 2428포인트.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한 단계 이 그 매물대를 위로 올린 거고요. 2460포인트 부근까지 올릴 수 있겠지만 위쪽에 241선이 내려오면서 2460포인트 부근에서 누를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는 2460 정도가 단기적으로 고점으로 보이고요. 자, 코스닥이 문제인데 코스닥도 오늘 점프해서 딱 올라갔는데 위쪽에 121선이 732.8이에요.
332.35로 마무리됐죠. 오늘 120일 선에 딱 닿고 미국 눈치를 보는 겁니다. 이제 미국 시장에 그 나스닥이라든가 이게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보자는 거죠. 지금 우리 증시는 오늘 올릴 만큼 올렸다고 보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미국의 선물 지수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선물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 다우가 마이너스 72포인트, S&P 500이 마이너스 15.25포인트, 나스닥이 78.75포인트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아직 이제 미국 증시가 개장하려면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면은 약간 낙폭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나스닥이 마이너스 65포인트 정도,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57포인트 정도인데, 낙폭을 조금 줄이고 또 개장 이후에 약세가 뭐 초반에 약세가 좀 있더라도 요즘에 계속 장 초반에 약하다가 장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우리 증시가 크게 밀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미국 증시가 단기 상승에 어떤 대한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좀 빠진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증시도 오늘 상승한 것에 대해서 좀 상승분을 이제 반납하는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내일 쏟아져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미국 증시 흐름 잘 지켜보시고, 지금 최근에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장을 계속 주도하고 있었던 AI 임플란트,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2차전지 반도체까지 이 4개 테마, 4개 업종은 오늘 시장을 주도했지만 당분간 시장을 주도할 업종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가장 강력한 모멘텀을 갖고 움직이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어떤 투자 계획 세울 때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